모든 시기는 그 번영과 행운이 크게 그 터지는 또 중요한 그 순간이 있기 마련입니다. 이 순간을 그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들과 또 저희 그 만남도 이게 그 우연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에게 그 돈복이 크게 그 터질 그 필연의 그 역사를 써가기 위한 그 길목에서 꼭 만나게 될 그 인생의 그 풍수적인 장치인 것입니다. 특히 그 사람에게는 재물운, 즉 돈복과 그 귀인의 그 운이 아주 그 중요해집니다. 그런 시기를 또 우리가 그 놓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람은 그 귀인과 돈복을 그 한꺼번에 또 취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리나의 그 이야기는 바로 그런 풍수적인 또 실천으로 시작이 됩니다. 이리나는 그 작은 마을에서 평범한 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그 고난과 또 외로움 속에서 살게 됩니다. 지치고 그 힘든 나날이 연속이 됩니다. 어느 날 그 이리나의 그 어머니는 그녀에게 그 여섯 알의 그 쌀알을 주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이리나야, 힘들고 지칠 때 이 쌀알 여섯 알을 손에 쥐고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렴. 이 작은 그 쌀알이 행운과 귀인을 너에게 불러올 거야. 이리나는 그 어머니의 그 말을 마음속에 새기게 됩니다. 그리고 며칠이 지난 후에 이리나는 그 방법을 시도하기로 결심을 합니다. 이리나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쌀알 여섯 알을 손에 쥐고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여섯 알의 그 쌀알은 풍수적으로 그 균형과 안정 그리고 귀인운을 그 불러오는 상징입니다. 그 순간 그 이리나는 마음속에서 그 새로운 기운이 그 솟아오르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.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리나의 그 삶에는 놀라운 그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. 우연히 만난 그 한 남자는 이리나의 그 인생을 바꿔놓을 그런 귀인이었던 것입니다. 두 사람은 그 서로의 마음을 이해를 하고 이리나는 그 남자와 또 깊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. 그 남자는 그 헌신적으로 이리나를 돌보게 됩니다. 그녀에게 그 안정과 풍요를 약속을 했습니다. 이리나는 그 이후로 행복하고 풍요로운 그 삶을 이 남자와 살아가게 됩니다. 이 이야기는 그 힘들고 지쳤을 때 우리에게 그 작은 그 풍수 실천이 얼마나 그 운명까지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지를 또 잘 보여줍니다. 풍수적인 이런 기운을 활용한 이런 실천이 우리 삶의 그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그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매일 반복하는 이런 풍수적인 방법에서 이런 그 긍정적인 그 힘을 믿고 또 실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그 행운과 번영 또 귀인운까지 여러분들 가까이 또 와 있게 될 것입니다.